오늘 소요리 문답 제7문 하나님의 예정이 무엇입니까? 답은 하나님의 예정은 그 뜻대로 하신 영원한 경륜인데 이로 말미암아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무릇 되어가는 일을 미리 작정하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11절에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즉 우리가 보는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우연이나 우발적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일어난 일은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고 모든 일의 궁극적 원인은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 우리가 성장한 배경, 우리 일생 가운데서 발생한 모든 일들은 모두 하나님의 정확한 계획하심 가운데서 일어난 것이랍니다. 인간은 유한한 시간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과거가 있고 인간에게는 미래가 있습니다. 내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세상 속에 있습니다. 영원한 세상 속이라는 것은 영원한 속에는 과거가 없습니다. 미래도 없습니다. 내일도 없습니다. 오직 영원한 현재만 있습니다. 이 영원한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쓰셨다는 것은 이 성경은 영원히 유효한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유효한 것입니다. 영원 속에서 지금 성경을 읽는 이 순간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나의 모략이 설 것이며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이사야서 46장 10절. 모든 것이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다면, 그리고 우리가 주체가 아니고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 계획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려와 근심으로 많은 세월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염려가 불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심은 죄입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고 있죠. 성경은 오늘 하루의 고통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어제 내 인생을 지금까지 과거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그 주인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내일도 정확하게 우리 인생을 인도하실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인간이 실패한 것이지 하나님은 영원히 실패가 없는 자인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까지 주셨는데, 아들까지 주셨는데 세상에는 그 모든 것을 왜 주시지 아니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안다면, 그런 하나님인 것을 안다면 더 이상 염려할 것도 없고 근심할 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더욱 주님께 기도로 나아가면서 시편 1편에 있는 것처럼 복 있는 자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 영원한 언약을 붙잡을 때에 우리는 이 순간이 천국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순간을 즐겁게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